울려리.
문주 다이나 왜?
삐개고 고정폭 하나 썼으면 좋겠는데.
아, 개보할 때?
어.
근데 개보로 지를 사람이 없는데 거의?
이런폭.
담비 질러 갖고 있어.
아, 그래?
사우더클.
이런폭 하나 받았어.
설디 좀 오래 좀 쬐게. 용민이 형 설디 개 많이 들어가요.
왜 자꾸 한 발씩 세냐?
아, 개방. 아, 몸, 에? 예?
둘 개방 둘 둘 시켰.
아, 초탄 맞았어.
집디분가.
집디분가 봐.
이러면 방법이 내가 A 작업하는 거밖에 없는데?
우리 근데 스나 죽었어, 스나 죽었어, 회령이.
미션 나온다 무조건.
또 집디부 하는 거 조심. 또 할 수도 있다, 회령아.
여기.
얘네라면.
롱포?
이런폭 하나 더.
아, 또 했네 씨.
또 했다.
와, 근데 안티
와, 이거.
야, 용모다, 용모.
공풀하고 있.
B 용모야.
아, 아, 끌어치기 지렸는데 이게 안 맞아?
B 용모. 개방이
와, 존나 아프다.
덕규랑 담비님 아니 로이드 형이.
아, 비전진.
오케이.
쌀방 먹혔다, 은주야.
일라 시원하게.
쌀돌 쌀돌.
어?
집디브 했을 때,
아.
아, 로이드 형이다. 로이드
집디브 했을 때 감각적으로 비쇼방인 빠르게 한 번씩 할 사람 있으면 좋아요.
B가 용역 용모. 그럼 A가 그럼 담비님이랑 용민이네.
오케이, A 빠르게.
야,
네, 맞아.
아, 진짜
해볼만 하겠다. A고.
네, 맞아, 맞아.
어.
그냥 개 뛰는 거야 이거. 철부 조심해. 내리막으로 가면 철부 맞는.
어.
설부 나한테 죽어 어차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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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간다.
가자. 내가 대문 쪽 있다.
대문 스나 대문 스나.
반자에 대문, 아, 나 올.
바로 다운. 대문.
예?
대문이야,
대문에
대문 필이야, 대문 피오시, 대문 피오시.
대문.
개방 대문 대문 대문들 대문들 대문들.
기다려봐, 유빈아 기다려봐. 아이고.
대문돌이래.
아, 뭐야. 아, 바로 질렀어. 아. 이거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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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개구, 삐개구.
아,
B개구래. 애개구 조심해.
아, 나 핑 돌아. 맞지?
아니. 이제 돈다.
아, 핑 돈다.
어.
시댕 폭 던졌는데.
A구 나와있다. A구 나왔다.
왜 핑이 돌아?
질른다. A개구 밑에, A개구 밑에. 하나만. <laughs> 용민이가 와서 죽었는데?
<laughs> 용민?
아니, 뭐야, 용혁이 형이
용혁이 도망가고.
용민이 오빠
아니었어?
어.
뭐야? <laughs>
용혁이 도망가고.
아, 아깝다.
야, 반자의 대문이야, 거의.
일라 같은 일화였는데 방금?
그니까.
진짜.
잠깐만요.
쇼빵. 쇼빵 라플.
비전 라플.
용민 4호도.
에이코 다운.
쪽방 로이더 P60.
가자. 신발장 위에. 필. 4호도 필이야.
나 혼자, 나 잠깐만, 나 뭐 한대, 나 뭐 한대.
나이스. A 뚫었다. 와줘, 반자 용모.
반자 반자 반자. 반자 용모형.
반자 용모. 도망갔다, 얘. 아, 대문에서 폭.
오빠?
아, 폭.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아, A 없나, 우리? 아니.
그니까.
아, 개방.
아니, 저 신분증, 나, 아니, 나 신분증 검사 와가지고, 쏘리, 쏘리.
아, 진짜로.
바로 앞에 있는데?
짧은 이 P30이야. 짧은 이 P1이야.
A 빼고 왔다, 이거.
삐 모른다, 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아니, 뭐야, 이 바로 앞에 있었는데?
스나 바꿨어, 스나 바꿨어.
그럼 어디라는 걸까? 짧은 이 어디 있었어?
개방이었어. 짧은 이게 개방이었어.
대문 스나 맞겠는데 그러면.
어.
그니까.
그리고 용모 반자 조심. 아, 대문 다운.
나이스.
반자 조심. 용모 반자였거든.
아, 여기 무조건 있는데. 알아, 알아, 알아.
아, 거기 숨어있는 거 조심. 어, 반자 없다. 아, 대문 대문 대문.
개방. 아, 대문, 대문, 대문.
대문 대문.
아니 저기 오른쪽에 엇각으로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반지 왔다.
반자 왔다. 반자 오고 대문.
하나 안 돌았나?
좀 붙어줘.
좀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
붙어주던가.
아.
도는 거 그냥 막던 언제 도는 거 막아라 뒤에.
응. 아, 사오도 사오도. 나이스 나이스. 야, 대문 대문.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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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그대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설 설 설.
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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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봐.
유빈아 설.
이거 에롱 조심, 에롱 조심.
어, 로이드 형이야, 로이드 형. 개방 클 개방. 아, 개클 개클.
P60이야, P60이야.
개방 개방 개방.
개방 개방 개방. 필이다.
나이스.
나이스 온조.
야, 유빈아 어그로 좋았어 근데.
응, 인정.
니가 어그로 쳐서 내가 다 잡았.
잘했다 이거.
아니 저 대문에서 칼치킹하는 거 <laughs> 기열 받는데 어떡하냐.
야, 얘 뭐 썼는데?
그러면
오빡 넘어갔다.
아, 이거?
검은 거 오빡 넘어갔어.
B? B 말하는 거야?
반지하 P80.
아, 롱포, 롱포.
사오도포 안 맞.
반지하 P80.
피쇼필 딱일이야 딱일. 아 아직 오빡 집 뒤로 집 뒤로.
삐롱폭.
B 한번 노리고 싶긴 한데. 집 뒤로?
음.
용혁이 집 뒤로 갔다고?
예.
야, 아 그래 B 맞네 우리.
상아, 나 머리 길이긴 하거든. 머리 길이긴 해, 나.
야, 이거 부팅하자. 머리길 부팅하자 이거. 야, 나가줘 나가줘 나가줘.
예, 강건의 집뒤 강건의 집뒤 집뒤
야, 나이스 나이스.
중길, 중길, 중길 다이,
강건 강건 피오시 피오시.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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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중길 다이, 중길 다이. 인트로서 바로 할게, 이거.
음.
나 쌀덕 볼게.
어, 살짝 봐. 북켜 삐겠다.
음.
나 뽑으면 죽어, 그냥.
유빈아 쓰나 유빈아 쓰나 좀.
아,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아, 1초 남았는데.
내가 넘어가 볼게.
해도 되네. 다시 넘어가서 해도 돼 괜찮아.
내가 넘어가 볼게. 아, 내가 넘어갈게.
적배스나, 적배스나.
나 넘어왔어. 하나밖에 안 보였다 적배. 야, 왔다 나 봐줘. 야, 설 붙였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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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유용민 피일이야.
아.
야, 돌 돌 돌 돌 돌. 야, 인트로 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2대1 2대1.
아, 중길 적배 안 보여.
은주야 뒤에 봐. 은주 뒤에 봐.
중길 적배 안 보여?
어, 은주 뒤에 봐.
날적으로 오나 본데?
삐롱, 삐롱, 삐롱.
어, 아, 쟤 내가 어, 다행이다.
음.
아니, 설 붙이는데 총알 박히면서도 붙였어.
<laughs>
<laughs>
맞아?
잘했어, 잘했어.
네, 이제 아 거기 넘어가면은 아니, 그 깨끗해서 쏘는 거라서 못 저기 못 봐요.
야, 아무도 안 봐주고 너무 서운한데? 어, 아. 아니, 인트로설이라 그 앞에까지 붙은 건데?
인트로 소리 있잖아요. 아아.
중길 앞에까지? 아니, 와, 나 개놀랐네. 죽는 줄 알고.
아, 폭 잘못 갔다.
죽어도 설한단 말이야. 아, 근데 B가 나쁘지 않겠는데? 용혁이가 왼쪽 갔을 때 말만 해줘.
어, 전진 전진 삐롱 전진.
어?
라플.
오박스나?
가둬봐, 오빠 가둬봐 그러면.
오박 받았지?
아, 삐쇼 있다 삐쇼.
야, 용모, 한 대!
근데 너무 막 마구잡이로 안 해도 돼. 백업 빠르게
폭 조심 폭 조심.
야, 쇼빵 뺐다, 쇼빵 뺐다?
오니까.
롱포, 롱포, 롱포! 어? 안 맞아, 안 맞아. 아우, 야, 용모 나왔다. 야, 이걸 왜 나와, 이 새끼는. 아니, <laughs> 진짜.
아니 천천히 해도 돼. 급하게 설벌을 했던 것 같은데 저번에.
개씨말.
아, 반짝폭 절대 안 맞을 거야.
아이고.
이거 A구만 살짝 째는 설부했다.
그대로야?
뭐라고 못 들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A 잡았어, A 잡았어.
A 잡았어, A 잡았어.
A 다운이고 피숏이랑 B 둘 다 필이야 이러면.
A 붙었거든 나 일단. 사운드 세지 말고 와볼래?
둘일 수도 있어.
라플?
올려 올려 올려.
올리고 A 입고 밀자 그냥.
그냥 바로 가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삥 났다.
아이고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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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미안해.
나이스.
반자 사이.
대문 조심. 대문 대문 대문.
대포 대포 갔다 갔다 같은데?
대문 올라왔다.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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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은호야 그냥 설해줘.
대문 있어.
은호야 그냥 설해줘.
아, 살려줄게.
어 대문 라플인데?
짤방 보고 있고 계산 봐야 돼.
설중 설중.
아, 대문 라플이야 대문 라플이야. 나하고 빠질게.
빠져 빠져. 이거 빼자 빼자 빼자.
야 5명이면 이거 좀 빡세다.
A 개구 봐줘.
개구 보고 있어?
야 뒤치도 안 봐도 돼.
아 반자 P40.
개구도 안 봐도 돼. 아 개구 봐야 된다.
반자 P40 반자 P40.
나 A기고 먹어놨어. A기고 먹어놨어. 나 일단 A기고 먹어놨어.
계산 조심 계산 조심 계산.
야, 설부하겠는데 설부?
없다 없다 없다.
웬만하면.
야 계산 안 봐도 돼. 계산 붙었어.
야 유빈아 이런 같이 해야 돼 우리.
왔어 왔어 왔어.
에론 같이 째야, 에론 같이 째야 돼. 은하 너도, 은하 너도.
아,
야, 뭐야 너 나 같은 라인 보면 안 되는데. 애기고 낙하 유빈아 애기고 갔어.
아 해제 해제 풀었다.
아 설디 설디 설디.
해제한 것 같아.
아,
P40 라스트 P40.
이사씨 로이드 형이야.
나이스.
나이스.
약간 와씨 자박디 그새 들어갔냐 그 짧은 시간에. 그니까. 아, 아니 그래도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음.
어디를 해볼까? 어디를 해볼까? 공도 안 맞는데.
아 이걸 피숏.
야, 어, 나이스.
하나 더.
뭐야?
하나까지.
뭐야, 용무 다운인데? 용혁이 롱폭 뺐다.
아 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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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아, 이거 용혁이 혼자 빼보려나?
야, 오빠 뺐다. 집디! 아, 폭 갔는데. 아, 이걸 잡네, 얘는.
아, 버리고
피숏까지 있어.
아.
피숏도 있어.
아, 가지 마봐 가지 마봐.
피숏의 집디야.
개방으로 할까 A로 할까? A 하고 싶어. 나 그냥 부팅해서 밀면 뚫을 수 있는 다음에.
A로 갈게. 나 붙을.
예? 자시 안 돼. A쪽 자시 안 되지?
못 봤어.
그냥 인원수 딸리니까 내가 해볼게. 설디. 아,
폭, A.
아, 포포포.
아 때문에.
어디 대기하고 있었나? 나이스. 사도, 사도, 설디, 설디.
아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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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개구 필. A 개구 조심.
일로 가면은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A 개구 필이야.
에이꼬 온다.
음.
짧은 닉. 인가?
어,
아 까비 까비 잘했어.
아, 까비.
둘이었구나.
B에 너무 그거 안 해도 돼. 불 안 붙여도 돼요.
오케이. 천천히 해보자.
솔직히 멤버는 A가 더 약한데 뚫는 것. <clears throat>
저기 근데 도파민 개 터짐.
아 B쪽?
<laughs>
<laughs>
<laughs> 그래 그럴 수 있겠다.
인정.
내가 근데 그 상황을 못 봐가지고 뭐 개보했겠다.
아, 계단 먹혔어, 계단 먹혔어, 이거.
아, 계단.
었어.
용모다, 용모다, 용모다.
아 들려.
개구.
아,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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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로이더 필이야.
아, 에이코 뭐야?
모네드야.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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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대 울베 온대.
필이야, 필, 필, 다이, 필, 다이.
울베 온대.
나이스.
다운이야 올베 다운.
뭐, 폭을 안 굴려줬나?
그냥.
먹혔지 이거 쌀방.
네,
네, 먹혔어.
먹혔을 거야, 오빠.
먹혔을 거예요 아마. 개롱스나 조심해봐.
쌀방에 삐개고 가서 클리어해야 될 것 같은데. 유빈아. 유빈아 개롱 해봐.
어?
아니 그리고
클리다.
삐롱에서 째고 있는 거 알지? 없어? 뺐다 뺐다. 밑에 조심.
아 이거 집티브 했고 이제 B쇼 땡기고
집 뒤부 집 뒤부. <laughs>
아니.
오박스나야. 유빈아 오박스나 B쇼 땡기고 오박스나. 아 빠졌다.
아,
오박스나 빠졌고.
집 뒤로, 집 뒤로, 다시 집 뒤로.
야 개방이 혼자인가? 개방 해볼까 내가?
숏, 숏.
그럴래요?
응, 나 개방 해볼게.
집 뒤부 조심하.
<laughs> 아니 진짜 한 대도 못 맞았어.
개방. 개방에 대문스나, 대문스나.
에무사 뒤에 있어?
전진 전진 나이스.
대문스나였어. 아니, 밑이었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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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까비. 야 B방 B방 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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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방
B쇼스나에
그냥 어디서 삐개고
B개구로.
대문 있다 대문 있다. 나이스 북이다 이거.
A개구 낙하우심.
이제 애기고 왔겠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야 A골을 빠르게 해볼까 그냥 아까처럼?
아.
지금
그러니까 아니 우리 어디 아니 모이질
아까처럼 해볼까?
방금은
못해. 너무 빨리 잘려서. 아.
응응.
우리 B쪽에
A 한번 해보자 이번에.
바로? 시간 뜨고.
아니 바로 안 하지 말고 그냥 올치는 마인드로 할 수 없나?
어. 시간만 살짝 쓰고 B개구 또 뛴 거 조심.
아 설지 나왔다. 아 씨발 멘탈 짰어. 멘탈 나갔겠네.
야 됐어 됐어 됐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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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거 하자.
피 모른다, 피 모른다.
응. A 거 하자 이거 붙자. 페라 나 올려줘. 아 포포포.
어,
우와.
야 두 개 다 빠졌다 근데.
우리 살짝 맞았어.
어.
근데 뻔해. 둘이긴 해 무조건. A 둘인데 그냥 밀어.
괜찮아 해도 돼 해도 돼 괜찮아.
어.
나도 바로 갈게.
해봐 해봐 해봐.
폭 까 뒤에 있는 사람 폭 까줘.
먼저 들어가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열었다.
셋.
P64.
반대 다운.
쭉쭉 가야 돼, 쭉쭉 가야 돼, 쭉쭉 가야 돼.
파우더들. 파우더 하나 더.
아, 나도, 와, P40.
와. 파우더 P40.
거의 P40. 에이, 또 조심, 뒤에.
와.
아이씨 죽었어 난.
용모다 용모. 헤디. 나이스. A고 A고 A고. 로이드 형. 까비.
까비, 까비.
아 아깝다.
아.
아 근데 너무 잘려가지고 진짜 뭐 안 되네.
아, 아들이가 자꾸 이상하네.
아니 A 계속 풀로 두 명 묶어놓는데.
마오까? 삼나?
나이가
나 B가 B쇼 갈게.
나도 A감? A고 개빡이야.
개방 한 명 와.
<clears throat> 괜찮은데요?
설대낚시 들어가 볼까? 응.
나중에 빼꼼으로 천막 A 거 다운 A 거 다운 A 거 다운.
B 패스 하나.
바로 온다. A고 돌. 아, 나 탁검질 됐어.
아, 뭐.
야, 용모 필! 도망간다.
유빈아 혼자 와봐.
나왔어요?
용모 피
힘들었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딱일이야. 용모 피 딱일. 와, 이걸 도망가.
B쇼 다시 먹어.
그냥 개방 가실래요?
내가 갈게.
스나 바꿨다. 스나 바꿨다. 스나 바꿨어요?
용모 피 딱일이야. 혼자 나 반전에서 볼게. 여기 오른쪽에서 볼래?
아, 오빠, 내가 어그로 끌까? 아닌가?
이쪽에,
양각 봐 양각
여기서.
그쪽에 있어. 그쪽에 있어.
낚시 봐도 되고.
은주 거기 있어, 은주 거기 있어.
응.
유빈아, 너 B롱 통 연 거야? 아니면 오빠 B쇼단만 찍는 거지?
아, 확인 확인.
야, 용모 피딱일이다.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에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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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코.
아, 필, 필, 필.
A 하나, A 둘.
하나 내 설대인 있어, 설대인.
나이스. 어?
아니, 뭐야, 저건.
아 이제 설때 아 백업.
아,
아, 반자, 반자 벌써 왔네? 반자에 4호도. A 설대 있어. 반자에 설대.
개방, 개방.
개방, 개방, 개방. 아, 개방 60.
아 근데 백업 좀 아쉽다.
압박이랑 반지야.
A 구도, A 구도.
아, 후익 베란다.
너무 늦게 왔어. 너무 늦게 왔어.
A 설대, A 설대.
이거
제 개피야, 개피.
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개방 올 때 누가 백업할지 말 미리 해놔야 돼요. 방금 너무 늦었어. 한
아니, 포디가 바뀌었어가지고. 아니, 그리고 둘이 갑자기 죽어버리니까 나 반자에서 당했어.
네 그니까. 아. 아니 근데 아니 시간 많이 빡겼어. 시간 나랑 짱구랑 개 많이 뻐겼어요 A 왔을 때.
어, 그래? 나 둘 다 살아있길래 안 가다가 갑자기 둘 다 죽던데?
피롱스나.
아 근데 미니맵에 한 3 명.
뭘 할 수가 없던데?
나이스 나이스. 선잘했다 선잘했다.
응,
오케이, 오케이. 막아봐, 막아봐. 얘네 거의 빠르게 하더라, 근데.
오빠가 A 빼박가. 나 B 갈게.
응. 야, 삐기고 탔다.
아우도폭. 너 어떻게 할라나? 또 A 입고 할 것 같은데?
응.
응?
딸기?
야, A 입고 사운드가.
아.
나이스.
더 있나 본데?
다
에이코 하나 더 에이코 하나
A용이면?
라플이다 다 라플이다 이제.
라플 있다.
우리 개방 다운.
있다.
나이스. 나 에롱 나갈게, 그냥.
음.
예.
에롱 클, 에롱 클.
나이스.
개고롱 다운.
뭐, 개구라인에 있나 본데? 사운드 난다. 계단, 계단, 계단.
계단, 계단, 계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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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스 건우요.
야, 근데 얘네 원개 계속 뛰겠다. 꼬라지 보니까.
그러니까 따로 하는데?
응.
우리랑 비슷함. 약간 느낌.
따로 해주면은 맛있어 할 수밖에 없어.
에이, 또 낚시해볼게.
안 걸렸었죠? 괜찮은데?
어, 안 걸린 거 맞나? 근데 한 발 쏘긴 했는데. 그냥 빼볼게.
살짝 담비 P60.
뺐어, 뺐어.
오케이.
그다음에 용모형도 퐁 살짝 맞았어.
혹시 몰라, 뺐어.
P90.
오케이, 오케이. B 할만하다 그러면.
오빠 B 그거 하면은 바로 말해. 나 바로 갈게. 나 개끝이거든.
덕규 개끝 한 번씩 잘 지름.
슈퍼.
이쇼. 먼저 가, 먼저 가.
패스 몰라. 하나 더 아예.
나 B 할게, 나 B 할게, B 할게 나.
나이스. 둘 다 죽었다.
하나 더 하나 더. 로이더 P77. B쇼빵 안에
거의 이거.
아, 나가주라.
껴있어.
예방 하나, E 하나 봐야 됨.
B쇼빵 사운드.
야, 베란다 패스했다, 방금.
나이스. 피롱 하나 다이.
담비 다운.
이거 스나 둘이야 이제.
베란다 패스 한 명 했어.
이제 스나 둘이야.
야, 이게 오다카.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얘
아, 쇼빵,
건우.
몰라.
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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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빵,
요영이 몰라.
슈빵 스나.
쇼빵. 삐롱, 삐롱, 삐롱.
술통으로.
삐살대로 삐살대 쪽으로.
뭐야 삐설대 갔어?
거의 째고 있다.
아니잖아.
거의 째고 있다.
롱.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됐다.
어우, 나이스.
어어 절대 안 줄
오, 좋았다,
삐살대
알았네.
좋았다.
쪽으로.
어 괜찮아, 괜찮아.
막아보자, 막아보자.
어야, 운주 폭 나이스인데?
아 진짜 잘 막았다.
이거 B.
어 두 명이서 잘 막았어.
너무 좋고.
감 뛰어? 나 사이더포만 까고 빼볼게.
아 우리 개보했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삐롱스나.
사이더포 깠어. 야, 다운, 나 뺐다, 나 뺐다.
나이스. 예예.
에이고 볼게.
아까처럼 보자. 부팅 한번 할까요?
오케이, 가자. 아, 개방 사운드 뭐야?
우리.
우리구나. 아, 에코포? 이게 왜, <laughs> 이게 왜 맞아?
<laughs>
피쇼스나, 피쇼스나. 패스 몰라, 유빈아.
삐설대 닉네임 뭐였어? 알아? 나 잠깐 B 땡기는 느낌이긴 한데.
어, 그러면 거의, B인데? 그럼 거의 B야. 용모까지 있으면 B야.
아 왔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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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B 하나 더 해.
더 온다.
아 하나 더, 하나 더. 나 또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아, P78 짧은 닉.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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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근데 돌릴만해 이번에 아까 막혔어 가지고. 은주 B 들어가 있어.
응.
어.
야, 개구롱, 우리구나.
아, 왔다, 왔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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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삐롱길.
이거 B다, 이거 B다.
둘, 둘, 둘. 한, P40에 P60, P40에 P60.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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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유빈아.
빼면서, 빼면서.
야, 이런 크래, 이런 크래, 이런 크래.
폭.
P40에 P60이야. 로이더랑 그 짧은 닉.
야, 계산 먹었다. 캐령이랑 계산 먹었다.
나이스 폭이다, 이거.
음.
아 피 났다. 아.
이거 B 넘어갔다.
B 안에 다 있는 거지.
B 넘어갔다.
B
예예. 삐 안에 다
물,
넘어갔어.
있는 것 같아.
나이스.
우리 근데
아,
짧은 닉 필.
B롱이랑
피하지 마라.
짧은 닉 P60.
꾸익도 필. 꾸익도 필. 야, 이거 필 많아. P70인가?
한 명 한 명 막 엇갈렸을 수가 있나?
없을 것 같아.
그래요?
나이스.
나이스. 피백 다운이다.
천천히 하자.
야 피백 다운이야.
이거 B 안에 다 있는 것 같아.
피백 다운, 피백 다운.
야, 이거 셋 다 P40 그 일단 밑이야.
셋.
쟤네가 뚫러 올 듯?
쟤네가 와야 돼. 쟤네가 오던가 설해야 돼.
쟤네가 올 거야, 아마.
휘랑아, 천천히.
이런
나이스.
어?
다운.
아 뭐야. 아. 나이스.
야,
나이스.
필, 필, 필. 왼쪽에 집뒤.
집디, 라, 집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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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디.
있디? 나
P60, P60 나이스.
나이스.
중길로 갈게.
아!
나이스.
어.
어우. 야, 잘 맞았다, 이거.
그니까.
와.
아니 존나 잘 막았어.
야, 근데 B에 다 들어가 있네, 이거를. <laughs> 이거를 다 들어가 있어.
어.
나이스.
개피 존나 쳐놨어 빨리에서.
야, 한번 빨리 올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이거?
이렇게.
설디 들어가 봐야겠다, 야.
예 괜찮아요.
A 한 번.
나쁘지 않아. 국민이 형 그 천막이 많이 맞아서 이거 설디포.
왔다, 왔다, 왔다. 로이드 형, P70. 와, 나 근데 필 됐어. 나 돌게, 북야?
예 개방이랑 바꾸자.
와, 나 필 됐어.
형 내가 보면 돼.
건우 형 개끝 보내.
형 개방 봐요. 개방 봐요.
내가 개급 볼게.
오빠 내가 반자에서 볼게.
건우 형 개끝 보내. 그 빼가 은주가 그러면.
바꿀래?
아, 나 반자에서 보는 중.
나 쌤
에이코, 에이코. 개포. 야 A 들어온 거 같다. A 들어온 거 아니야?
야, B 갈게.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야, A 도와줘, A 도와줘.
아직 안 들어왔어. 아직 안 들어왔어.
나 B 스나, 나 B 스나.
야 폭 하나 쓸게 내가.
끌려고 한 거 같은데.
나 드럼통 붙는 거 보고 있어.
확인, 확인.
B.
나쁘지 않은데 안 맞아?
짧은 닉필, 짧은 닉필.
짧은 얘기 그거였던 걸로 아는데. 스나로 바꿨다.
네.
야, 그럼 스나도 있었다는 거야 입구에.
같이 있었나 보다.
어. 부팅해서 올 거.
에이코 사우도 없었어?
버닝 떴을 때 지금 떼볼게. 야, 들어왔다.
아씨.
들어왔다.
A 왔다, A 왔다.
A 둘, A 둘, A 둘, A 둘.
A 많다, A 많다, A 많다.
아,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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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갔어? 반자, 반자.
반지하에 설대.
야, 유빈아, 천천히 해. 아이고, 죽었구나.
아, 베란다 스나.
때문에.
<laughs>
<laughs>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찔리는 소리 났는데 왜 안 죽어? <laughs>
그 칼, 물칼 뜰 때 있어요. 그 길이가
그니까 물칼 떴는데?
안 닿는 거리인데 닿는 판정처럼 보이는 거 있어.
그니까 아니 푸쇼 됐는데 왜 안 죽냐?
아, 근데 우리 설 하나 있으니까 3, 4. 아, 막 그냥 일하 막아야겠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일라.
설 안 줘도 되긴 하는데. 아, 대문에서 봤으면은 다 막았는데.
B 조심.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용맹 쌀적에서 이상한 거 많이 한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포픽. 삥 가면 돼?
이번한테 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반자폭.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천막이다, 천막이.
다시 와야 돼.
나 갈게.
그냥 개방 둘 해볼래? 어디야?
이게
대박.
개구롱이었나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건 다운이야, 그건 다운이야.
근데 어차
나 반자 갈까?
스나둘, 스나둘. 스나둘이야,
아, 개방
반지하
스나둘.
볼게, 개방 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삐스나, 쌀스나 아니야?
개구.
어. 쇼답, 삐쇼답.
비비비비비비비.
나이스. 하나, 하나, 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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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디. 라스트야, 쌀디, 라스트.
용혁이 형, 용혁이 형.
개방 버림, 개방 버림.
용혁이야, 용혁이. 쌀적으로, 쌀적으로, 쌀적으로 갔어. 쌀적으로 갔어.
막아놓게.
방금 갔어, 회령아. 오케이, 우리 베란다 깨고 못타, 이거.
막았어?
쌀적으로 갔는데.
막았어, 막았어.
혼자 조심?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아, 피해, 나이스.
쌀적 그대로. 나이스. 일라 매치, 매치, 매치.
우리 설 안 주면 일라 더 있어.
그래? 아, 맞네. 내가 나갔다 와가지고.
야, 유빈아 이제 너 하면
내리막포 하나 깎아?
유빈아, 뒷집 한번 하자.
조심해.
뒷집 한번 하자, 유빈아, 진짜, 이번에.
A 결과가 좋아서 A 조심.
그니까.
오케이, 나 올려주라. 내리막 용민이.
하긴. 그 천막 조심해야 되고.
뭐야, 왜 올라가지 못해?
얘 한번 올 것 같다. 아, 사도폭.
개3 스나.
예.
반자폭, 빅. A폭 두 개 빠졌어.
개3 라플.
놓쳤어? 그럼 나 피쇼닌 할게, 그냥.
유빈이 와 있는 거 조심해야 돼. 총 들고 가야 돼.
응.
에이코 번입자인데 잠깐 안 보였고.
피쇼 놓은 거 없어. 피쇼 놓은 거 없어.
A고 올 것 같은데, 단순하게.
빼고 빠르게 오는 게 좋아. 설 안 죽이려고.
하긴.
지금 네.
1라인 세워주면 끝이야? 오케이.
A 거
나이스.
나이스.
다운 이거 AR 라이트 꾸익도 있어.
A 다운. A다. 이거 반자포 A 있고 돌.
오네드야.
야, 돌 잡았어.
아.
돌 잡았어. 해봐.
천천히 해. 투순 투순아.
천천히. 인원수 앞선다.
앉아있다. 아이고 아.
반자 있고.
아, 반자, 반자.
야 설한다.
반자 갔다, 반자 갔다.
야 설한다 설한다.
설한다, 설한다.
아, A 개구 미안.
아.
아씨, 너무 너무 돌았다.
나이스. 반자 필.
나이스 나이스.
할머니.
나이스 나이스. A 개구 있었어.
설대 있는 거 아니야?
A 개구.
천천히 해. 몰라,
일단 안에 몰라.
모르겠어. 그건 몰라.
몰라, 몰라. 야, 스나두리야 개방 몰라, 개방 몰라 이거.
어.
일단 A 개구 확실히 있었어.
사운드.
개방인가?
개롱 개삼 사운드였는데?
B
개롱 열었나봐.
열지마, 열지마,
갔나 보다, B 가나 보다.
개롱 열고 뺀다.
열지마. 한발 셌다.
이제 오른쪽 봐야 돼.
B 갔나 보다.
발.
오른쪽 봐야 돼.
유비야 폭 없어? 아, 설대폭 까비.
아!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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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비쇼스나에.
아 비설했다.
삐설. 삐머리에 오빠, 삐머리에 오빠.
아.
삐머리 있어, 삐머리에 삐머리 있어, 삐머리 있어.
삐롱, P60, 삐롱, 피.
B머리 때.
까비 까비 까비.
<laughs> B머리.
아 내가 개뿔 맞았어. 대문인데. 아.
B머리.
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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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해보자.
몇이야?
아니 안돼. 킬이 킬 때문에 안 킬 때문에 안 돼.
끝난 거 아니야?
아.
다 막으면 이기긴 해.
아, 올막하면?
그러니까 예예.
이러면 뛸까?
아니 아이고 1킬까지는 줘도 돼.
미안해.
여기서 다 막으면 이겨.
아니, 씨, 용민이 폭 갔어.
여기서 다 막으면 이기긴 해.
A가야.
긁는데 짧으니까 딱이야.
삐개구 사운드. 내 거 폭 안 막.
어디 와서 끝낼라나?
뭐야, 개사.
아, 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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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롱.
삐 가는 거 같아.
개롱, B로, B, 아니다. 개구롱 지르는 느낌인데?
개방 보는 중.
스첸 했다, 스첸.
아이고.
<laughs> B 오겠다, B 오겠다, B 오겠다.
어렵다 어려워.
벌써 온 거 조심, 이거.
대문폭.
필터 몰라.
응, 벌써 왔을 것 같아.
뭐야 A설이네.
뭐야, A설, A설. A설, A설.
아 뭐야 설대 벌써 가 있네.
A설. 설대 있다, 설대 있다.
알죠.
야, 밑에, 뒤에, 뒤에, 은자 뒤에.
아.
아.
까비.
자, 괜찮아, 괜찮아.
아, 씨, 왜 이렇게 빡세냐?
쉽지 않다.
아, 왜 이렇게 빡세냐.
이제 레드 때 못한 거라.
올타. 와, 씨.
아깝다 아깝다.
해보자 해보자.
짱가 방장이.
<clears throat>
와, 9개월 만에 B턴.
A 갈라나?
뜨긴 뜨네. 뜨긴 떠.
A 한번 뛰면 안 되겠지?
내가.
쪄봐 쪄봐 쪄봐. 내 위폭 때문에 월샷은 못 가거든. 근데 A방을 바로 먹을 수가 있어.
네, 아, 방이 날라나? 로이드 형 할 것 같은데 나 방박폭 가봐야겠다 그럼. 지금 가서 폭 들고 까면?
아, 에방, 에방.